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더 나은 삶을 꿈꾸고 성장하고 성공하고자 하는 마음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렇지만 과도한 욕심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때로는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오히려 그 욕심 때문에 실패를 경험하거나 삶의 균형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래된 고전 주역은 우리에게 이러한 삶의 이치를 깊이 있게 알려주는 지혜의 책입니다. 주역에서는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통해 삶의 원리를 설명하며 그 중에서도 과욕을 다스리는 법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십에 읽는 주역의 저자 강기진 작가는 특히 오십 이후의 삶에서는 욕심을 조절하고 균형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말합니다. 지나치게 앞만 보고 달리다 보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오십에 읽는 주역을 통해 과욕을 절제하고 정면으로 바라보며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넘치는 마음은 반드시 후회를 부른다. 극상의 자리에까지 양기운이 이르니 항룡의 상이로다. 후회가 있으리라. 상구 항룡 유회 건괘 육효사. 이 건괘 육효사 구절은 앞장 건괘 오효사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이다. 여기서 극상의 자리에까지 양기운이 이르렀다는 용이 너무 높은 곳까지 올라갔다는 말이다. 앞서 오효사에서 날아야 할 용이 이미 하늘에 올랐는데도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한 단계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갔다는 뜻이다. 항룡은 이렇게 해서 올라가지 말아야 할 높이까지 올라간 용을 가리킨다. 하늘에 오르기 전 땅 위를 기어다닐 때는 하늘에 올라 비룡의 삶을 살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으리라 생각했다. 그런데 막상 하늘에 오르고 나니 이제는 더 높은 곳까지 오르고 싶은 욕심이 발동하는 것이다. 결국 그 욕심으로 인해 한 단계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간 용, 극상의 자리에까지 올라간 용이 항룡이다.
역경은 항룡에게는 후회가 따를 것이라 경고하고 있다. 항룡은 쉽게 말해 과욕을 부린 용이다. 용의 잠재력은 앞서 오효사의 비룡 단계에서 모두 발휘되었다. 그림 팔에서 일은 자신의 잠재력이 실현된 비룡의 삶에 만족하고 자족하는 삶을 누리는 용의 궤적이다. 오십 대만이 아니라 이후로도 쭉 하늘을 나는 용의 삶을 누릴 수 있다. 반면 이는 비룡의 삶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다가 추락하고 마는 항룡의 궤적이다. 이러한 항룡의 과욕이 바로 하늘과 땅과 사람이 모두 미워하는 가득참에 해당한다. 높이 오르고자 하는 욕심 하나로 가득 찬 것이다. 귀신까지도 해하고자 하는 것이 가득 참이니 우리가 속한 우주는 이와 같은 항룡의 과욕을 용납하지 않고 반드시 응징하고 만다. 그러므로 사람이 나이 오십에 이르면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을 명심하면 좋다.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은 우주의 기본 법칙이다. 인생에서는 무엇이건 팔십 퍼센트를 가지면 좋은 것이며 사람이 나이 오십에 이르러 원하는 것의 팔십 퍼센트쯤을 가졌다면 만족스러운 것이다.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가득 채우려 드는 것이 그림 팔에서 이의 궤적이다. 이는 하늘과 땅과 사람, 귀신까지도 합세해서 끌어내리고 마는 것이니 항룡의 추락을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역경이 오효사의 비룡에 이어 곧바로 육효사에서 항룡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것은 이와 같은 항룡의 추락 위험이 인생의 절정기에 이른 오십 대가 빠질 수 있는 가장 큰 위험이라는 의미다. 오십 대에 팔자가 꼬일 수 있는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바로 이것이다. 그러고 보면 인생에서 오십 대는 이십 대의 방황과 삼십, 사십 대의 치열함을 거친 끝에 도달하는 안정기라고 할 수 있다. 삼십, 사십 대와 같은 상황은 아닐 것이며 대체로 어떤 식으로든 삶이 안정된다. 그러므로 오십 대가 자족하는 삶을 산다면 좀처럼 큰 불행이 닥칠 일은 없다. 만약 사람이 오십 대에 이르고 나서 큰 불행이 닥쳤다면 이는 십중팔구 역경의 경고를 무시하고 이번 항룡의 궤적을 따라가기 때문일 것이다. 예를 들어 삼십 대와 사십 대에는 안정적으로 먹고 살 수만 있으면 더 이상 욕심을 내지 않을 것이라 흔히 말한다. 하지만 말이 쉬운 것이다. 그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더 욕심이 난다. 일단 먹고 살만하자 이제는 부자가 되어 위세를 떨치며 살고 싶어진다. 무리한 투자 내지 투기를 벌이다 추락하고 만다. 이와 같은 스토리를 주변에서 언제나 보고 있지 않은가.
만약 재벌이 되면 만족할 수 있을까? 재벌의 기준은 대그룹 순위 삼십 위 내에 드는 것이라 흔히 삼십 대 재벌로 불리는데 언론 기사를 찾아보면 과거의 삼십 대 재벌 중 태반이 더 높은 곳을 향한 과욕을 부리다 추락해서 사라지거나 주인이 바뀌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멈춰야 할 때 멈출 수 있어야 한다. 사적인 삶이나 공적인 경력에서 대단한 불행을 겪은 사람들 대다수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주의 깊게 생각해보라. 그들에 대해 당신이 읽었거나 전해들은 내용이든 당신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들이든 그들 모두에 대해서 말이다. 그들 가운데 절대 다수가 겪은 불행은 형편이 좋았을 때, 다시 말해 가만히 앉아 자족했더라면 그저 좋았던 때를 그들이 몰랐기 때문에 생겨났다는 사실이 드러날 것이다. 도덕감정론 삼 부 삼 장 중에서. 이상은 경제학의 창시자인 애덤 스미스가 관찰한 결과다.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경제 현상을 주의 깊게 살폈던 그 역시 불행한 사람들의 대다수는 성취 자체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과욕을 부린 사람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즉, 오 단계 비룡에서 멈추어 자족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한 단계 더 높은 곳까지 올라서려고 과욕을 부렸기 때문에 불행에 빠졌다는 것이다. 필요한 것은 사실상 다 이루었음에도 적절할 때 멈추지 못한 사람들은 마지막 하나를 더 욕심내다가 추락하고 만다. 하늘의 계시를 기록한 역경에서 오 단계의 비룡에 뒤이어 육 단계로 항룡의 단계가 있다는 것은 상당수의 사람이 결국 육 단계까지 가고 만다는 뜻이다. 왜냐하면 사람의 육체와 이 세상이 본디 그렇게 설계되었기 때문이다. 지상세계는 하늘의 경우와 달리 어느 곳이나 활활 타오르고 있다. 일찍이 석가모니는 지상에서 눈을 두는 곳 어디나 활활 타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 석가모니는 해탈한다는 것이 어떤 상태인지 여러 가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곤 했는데 그중 하나가 내 안에 타오르는 이러한 불길을 끈 상태다. 순수한 하늘의 기운은 양과 음이 이 대 이로 균형을 이루지만 지상세계에서는 양과 음이 삼 대 이로 불균형을 이루고 있어서 이를 삼양이음이라고 부른다. 이는 인간도 음과 양이 조화롭지 못하고 삼양이음으로 양기운에 치우친 존재라는 말이다. 사람의 육체가 이처럼 양기운에 치우쳐 설계된 이유는 우리 인간에게 희망과 의욕을 주기 위함이다. 그 때문에 인간은 절망에 빠져도 희망을 부여잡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이처럼 긍정적인 작용을 위해 부여된 것이지만 동시에 부정적인 측면도 따른다. 과다한 양기운이 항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의욕이 조금만 지나치면 과욕이 되고 탐욕이 된다. 인간이 쉽사리 탐욕에 빠지고 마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구조 자체가 이러하니 미리 알고 조심할 일이다. 오십이 되었다면 항룡의 후회가 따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여기까지 오십에 읽는 주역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간 항룡의 비유처럼 지나친 욕심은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함정이 됩니다. 물이 넘치면 흘러 넘치고 해가 가장 높이 떠오르면 곧 기울기 시작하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의 삶은 이제까지의 노력으로 많은 것을 이룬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도 적절히 멈추지 못하고 마지막 하나를 더 욕심내는 순간 균형이 무너지고 예상치 못한 추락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고 가진 것을 온전히 누리며 지혜롭게 다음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더 이루느냐보다 어떻게 균형을 지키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 멈출 수 있을 때 멈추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